디지털 세상 속 나만의 색을 펼쳐보세요. 디지털 갤러리는 체험관 내 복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십오 분 체험실로 만 오 세 이상 친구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해요. 컴퓨터로 그린 작품을 설치미술로 전시하며 디지털 아티스트의 세계를 직접 체험합니다. 디지털 아티스트는 물감이 아닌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예요. 우리는 오늘 멋진 디지털 아티스트가 될 거예요. 디지털 아티스트의 첫 단계, 색칠이죠. 디지털 아티스트가 되어 그림을 완성했다면 다음 단계. 작가들은 그림 위에 서명을 해요. 완성된 작품을 미디어 아트로 함께 봐요. 마지막으로 큐알코드까지 받고 나면 이번 체험도 끝!
좋았어요. 안녕.